짠! 자라 하울을 가지고 왔습니다. 또 자라 여름 시즌 옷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. 좀 코디가 자라 옷들로만은 안 돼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옷으로도 했는데 아직 안 보여드린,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안 보여드린 제품들로 착용을 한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오늘 또 따로 설명을 해볼게요. 그래서 자라 제품하고 다른 자라 아닌 제품도 같이 있다는 거. 그리고 오늘 요 목걸이 해줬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유피들? 뭔가 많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요거는 아웃 오브 라벨 제품이에요. 이거는 정말 편하게 입으려고 구입을 한 건데 생각보다 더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블라우스 같은 거랑 이번에 입은 그런 블라우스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냥 진짜 편하게 입을 때 흰 티 하나에 요거 딱 반바지 입어주면은 여름에 이제 편한데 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런 디테일도 있어. 옆쪽에 귀엽게 단추 두 개 이거 요게 너무 귀엽고 엉덩이에는 가짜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머니도 있고 이게 컬러가 핑크하고 이 컬러가 있었는데 아 뭔가 핑크를 할까 이걸로 할까 되게 고민하다가 핑크 색깔 이렇게 편하게 입으려고 구입한 게 있어가지고 그냥 이 블루 컬러를 골랐어요. 근데 핑크도 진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컬러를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블라우스가 요거를 같이 매치를 했는데 얘는 로라로라 제품이에요. 이건 자라 제품은 아니고 그냥 정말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여름 블라우스. 이렇게 반팔로 되어 있고 진짜 하나도 그 쪼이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. 보통 이런 팔은 팔 부분이 좀 쪼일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렇게 쪼이는 것도 없고 엄청 엄청 편안한 착용감이었거든요. 제품 소재도 얇고 시원한 재질이라서 여름에 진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편한 바지랑 입으면 약간 꾸안꾸 느낌이고 좀 귀여운 스커트 같은 거랑 매치하시면 또 약간 예쁘게 꾸민 듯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. 이거 너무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여기 밑에 쪽에 리본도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쁩니다. 예쁘고 편하고 완전 강추 아이템. 호피 무늬를 <laughs> 구입을 했어요. 이런 바지. 약간 조금 과한가 싶긴 한데 요즘에 핀터레스트 같은 거 보면은 호피 무늬가 진짜 많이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편하게 나온 바지여서 좀 더 어, 제 스타일인 것 같은? 좀 꾸안꾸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? 그래서 구입을 했는데 좀 잘 산 것 같아요. 그냥 기본 흰 티 하나랑 요거 딱 입어주면 좋고, 제가 이번에 입은 것처럼 약간 블라우스로 된 그런 거랑 매치해도 좋고, 이거 위에다가 그냥 나시 티 하나 입고 그 위에다가 셔츠, 박시한 셔츠 같은 거 걸쳐주면 또 그것도 뭔가 예쁘잖아요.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 양말 신고 거기에다가 메리제인 매치를 했는데 그냥 완전 더운 여름날에는 쪼리 하나랑만 툭 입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은 제품입니다. 이거 저는 스몰 사이즈를 구입을 했는데 이게 X 스몰을 구입하면 조금 더 핏이 예뻤겠다 싶기는 해요. 저는 좀 짤막한 기장을 좋아하는데 딱 정말 한 뼘 정도 짧았을 때의 그 핏이 더 예쁘게 느껴졌어요. 그래서 만약에 좀 입어보고 구입을 한 거라면 X 스몰을 구입을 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스몰 사이즈도 핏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허리도 밴딩인데도 스몰 사이즈가 조금 크게 느껴졌어요. 위에 매치한 거 요건데 좀 에스닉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의 이렇게 레이스 막 요런, 요런 거를 여름에 입는 거를 좋아하거든요. 이런 무드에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나는 것 같고, 그래서 항상 이 시즌마다 자라에서 이런 옷을 구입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되게 귀엽게 나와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. 여기 옆부분에 이렇게 레이스 들어간 것도 자수 이렇게 같이 들어가서 너무 예쁘고, 자수가 쭉 보면 리본도 들어가 있고 꽃도 들어가 있고 자세히 봐도 되게 예쁜데 이 약간 조끼 같은 요 모양도 너무 귀엽고 그래서 구입을 했는데 사실 여기가 다 그냥 잠겨있는 거면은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끈으로 앞에를 묶는 거라서 좀 가슴 노출이 있기는 해요. 저는 그냥 단독으로 입을 것 같긴 한데 조금 부담스럽다, 좀 일상생활 할 때 불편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반팔티나 그냥 탑을 입고 입어주셔도 돼요. 그 캡 내장된 탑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냥 나시 탑, 그걸 입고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에다가 저런 편안한 바지 같은 거랑 매치해도 예쁘고 그냥 데님 팬츠나 스커트 하나에다가 요거 딱 입어주면은 너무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진짜 완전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여름철에 진짜 시원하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탑도 있어요. 이것도 진짜 잘 산 것 같아. 너무 귀여운 게 얘는 여기 앞에 리본이 있는데 이렇게 블루 컬러의 장미도 중간에 있거든요. 이게 진짜 저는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이 끝쪽으로 이렇게 물결로 돼가지고 이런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밑에까지 이렇게 이런 느낌? 이렇게 엄청 스판이 좋아요. 그래서 입으면은 몸에 이렇게 쫙 달라붙는데 불편한 느낌 없고 좀 아무래도 막 많이 먹거나 하면은 뱃살이 좀 걱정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불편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이 끈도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체형에 맞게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거를 입고 이 위에다가 이제 셔츠 같은 거를 입어가지고 실내에서나 햇빛 너무 쨍쨍할 때는 좀 위에 긴팔을 입고 이거를 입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속옷은 그냥 패치 하나 붙이고서 요거를 입었어요. 그렇게 하니까 좀 비치는 느낌은 있었는데 막, 막 너무 다 보여, 막 너무 막 좀 그래, 이 정도는 제 기준에는 아니었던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패치 하나 붙이고 요거를 잘 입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긴팔 셔츠는 좀 더울 것 같다 하면은 이런 반팔 셔츠를 입어주면 되거든요. 이거는 제가 쇼츠도 찍고 요즘에 완전 교복으로 잘 입고 있는 반팔 셔츠인데 남성용이에요. 맨즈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 남자친구 옷 고르려고 갔다가 뭐 이게 있는데 이거 제가 입고 싶은 그 핏의 셔츠더라고요. 컬러까지 딱 제가 원하던 그거였어서 바로 구입을 해왔어요. 저는 S로 구입을 했는데 훨씬 더 박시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M 사이즈 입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S 사이즈만 입어도 박시한 핏이었다. 그리고 약간 린넨, 완전 린넨까지는 아닌데 되게 시원한 재질이거든요. 막 꺼끌꺼끌한 그런 거는 전혀 아니고, 그래서 안에 그냥 캡 내장된 나시 안에 입고 요거 단독으로 다 잠궈가지고 입는다거나 아니면 안에 나시 탑 같은 거 입고 요거를 위에 걸치는 느낌으로 입어줘도 예쁩니다. 그래서 저 셔츠 밑에다가 요 아디다스를 잘 입고 있거든요. 아디다스 요 반바지. 요거는 제가 스토리에 정보를 드리기는 했는데 그거를 못 본 미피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들고 왔어요. 이렇게 핑크 색깔, 이거 그냥 동네에 아디다스 매장 들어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컬러도 딱 완전 내 거. <laughs> 핑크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게 긴 기장이랑 짧은 기장이 있었는데 두 개 다 사고 싶은 거예요. 근데 또 두 개 다 사기엔 좀 그렇고 해가지고 미피들한테 스토리 투표해서 반바지가 투표 일 등을 해가지고 얘를 구입을 했었는데 너무 반바지로 사길 잘한 것 같아요. 여름이다 보니까 이게 진짜 손이 잘 가더라고요. 이렇게 옆부분에 지퍼 주머니도 있고 핏이 이렇게 퍼지, 너무 퍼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뭔가 완전 일자는 아닌데 좀 통 크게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이게 재질이 꽤 두께감이 근데 있어요. 근데 또 막 덥고 막 몸에 이렇게 감기고 그런 재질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좀 탄탄한 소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다 비치는 이런 뷔스티에를 구입을 했습니다.
이제 얘를 단독으로 입을 건 아니고 반팔티나 이렇게 민소매에다가 그 위로 입고 싶어가지고 구입을 한 건데 이게 이제 끈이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짧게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저는 조금 길게 해서 어, 가슴 좀 밑에까지? 약간 딱 맞는 것보다 조금 끈을 길게 해가지고 하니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밑에 스커트랑 매치하니까 귀여웠고 뭐 당연히 반바지나 쇼츠랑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블루 컬러인데 좀 진한 블루? 약간 무드 있는 블루? 그런 컬러라서 컬러도 너무 예뻐요. 약간 이렇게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착용감도 정말 좋았던 제품입니다. 왜 작년 가을쯤부터 이런 그 레이스 스타킹 같은 게 유행을 하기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나온 건지 이런 레이스로 쭉 된 바지가 나왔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완전 달라붙어가지고 거의 스타킹처럼 입는 건데 바지인 <laughs> 그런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는 위에 원피스라든지 스커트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입으면 예쁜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냥 박스티 입고 그 밑에다가 그냥 요거 하나 딱 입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뭔가 약간 외국 언니가 <laughs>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좀 시원한 재질이에요, 엄청. 그래서 그냥 완전 반바지만 입고 맨살로 다니는 것보다는 좀 덥겠지만 이런 긴 바지를 입은 것 치고는 많이 덥지 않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약간 스판이 있으니까 되게 편하고 그리고 여기 끝에 보면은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약간 부츠컷으로 퍼지면서 되게 예쁜, 그리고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얇아 보인 제품입니다. 그 위에 입은 그 흰색 원피스가 있는데 그게 뷔스티에거든요, 사실. 근데 엄청 짧은 원피스로 저는 입고 다녔는데 작년에 구입을 한 거라서 아마 구입을 할 수가 없는 제품인 것 같고 요거랑도 매치를 했는데 요거는 이제 폴리수엠 제품이에요. 요 택이 뭔가 되게 특이한, 진짜 이거 그냥 맨날 입을 수 있는 그런 <laughs> 티셔츠인 것 같아요. 재질도 딱 제가 좋아하는 후들후들한, 얇고 후들후들한 그런 재질이고 약간 워싱된 듯한 컬러감하고 앞에 그림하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약간 빈티지한 무드도 나면서 좀 딱 여름 바캉스 휴양지 같은 데 가서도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스커트도 저 반팔티랑 같이 입었었는데 이것도 자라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이렇게 레이어드된 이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런 재질이 또 요즘에 유행인 것 같은데 이렇게 레이어드 돼서 나와가지고 좀 특이한데 되게 예쁜 거예요. 그리고 컬러도 너무 예쁘고 핑크인데 약간 보라 색깔도 같이 들어가 있고 해가지고 되게 예쁩니다. 근데 얘가 막 엄청 편한 스커트는 아니더라고요. 이 재질 자체는 되게 시원한데 뭔가 트여져 있는 그런 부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많이 벌리지를 못해요. 빠르게 걷는다거나 고를 때 좀 불편하고, 여기 보면은 옆쪽으로 이게 지퍼가 아니고 이렇게 <laughs> 열고 닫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열고 닫으면서 맨날 이걸 다 차줘야 되니까 이게 좀 <laughs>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입은 것처럼 티셔츠랑 입으면은 좀 꾸안꾸 느낌으로 약간 편하게도 입어지고, 그 위에 블라우스나 뭐 아까 보여드렸던 요 리본탑 있잖아요. 요거랑 매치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기본 티셔츠인데 그 요즘에 요런 티셔츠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펀칭 들어간. 근데 얘는 이렇게 넥이 이렇게 깊게 파여있고 체형에 맞게 떨어지면서 막 달라붙지는 않고 약간 후들후들하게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어서 이 핏이 주는 뭔가 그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. X small 사이즈랑 스몰 사이즈 매장에서 같이 입어봤는데 S 사이즈가 이 팔 부분이 아예 조이는 느낌도 없고 제가 입었을 때 엄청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대신에 이 어깨 부분이 많이 이렇게 오버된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X 스몰로 구입을 했는데 X 스몰은 대신에 이 팔 부분이 막 완전 헐렁하진 않고 살짝 조이는? 근데 막 불편한 그 정도는 아니고, 그래서 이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팔 부분까지 되게 훌렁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, 사이즈를 업을 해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방을 샀어요. 이게 빈티지한 느낌인데 약간 레드 컬러여가지고 더 예쁘고 좀 모든 룩에 딱 들었을 때 포인트 돼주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여기 보면 조절도 살짝 할 수 있는데 숄더백으로 이렇게 어깨에 멜 수 있게끔 나온 것 같고, 지금 안에 종이가 들어있는데 이거 다 빼면은 이제 이렇게 많이 통통하지는 않은 그런 가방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주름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좋고 화면에는 조금 쨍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좀 어두운 레드 컬러예요. 어, 요 정도? 요 정도? 안쪽 보면 자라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지퍼 주머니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이거 너무 예뻐요. 이 구두. 이런 구두인데 여름용으로 여름에 잘 신을 만한 거를 찾고 있었거든요. 근데 자라의 이 리본에다가 얘가 진짜 예쁜 게 여기가 메쉬예요. 요즘에 메쉬 소재의 신발이 완전 유행이잖아요. 이게 너무 <laughs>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사고 싶은데 제가 갔던 매장이 이게 삼십팔 사이즈인데 이 사이즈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삼십육 정도 신어야 되거든요.
그래서 신어봤는데 조금 큰 것 같긴 해. 그치만 발볼이 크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막 너무 커 보이는 것 같지도 않고 또 제가 신었을 때 불편함도 없고 해서 그냥 삼십팔 사이즈를 <laughs> 구입을 했습니다. 두 사이즈나 업을 한 건데 제가 발볼이 진짜 좁은 편이거든요. 근데도 저한테 발볼이 잘 맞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사실 때 그 발볼이 조금 넓으신 분들은 얘를 사이즈를 좀 업을 해가지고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바닥이 좀 딱딱하고 그 구두여가지고 오는 그 불편함 정도는 있었습니다. 너무 잘 산 것 같지 않나요, 위피들? 너무 예뻐요. 아, 이 반팔티. 이거 진짜 편하게 입으려고 구입을 한 건데 레드 스트라이프여가지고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에스 사이즈로 구입한 건데도 좀 박시한 핏이에요. 박시한데 근데 그 핏에 비하면 조금 짧은 기장인 것 같은? 그래서 반바지랑 입었을 때도 예쁘고 제가 입은 그 무릎까지 오는 그 정도 기장의 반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완전 딱 편하게 그냥 캐주얼하게 입는 반팔입니다. 두껍다기보다는 좀 탄탄한 느낌의 셔츠거든요. 그래서 두께감이 얇은 편의 티셔츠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덥고 막 둔하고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엄청 편하게 입어져요. 그리고 이게 옆에 보면 트임이 들어가 있어요. 양쪽 전부 다 트여져 있어가지고 이거 뭔가 이렇게 바지에다가 넣어 입었을 때 예쁘라고 이렇게 트여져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뭐 바지에 많이 넣어 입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그렇긴 한데 이렇게 트임이 들어가 있다는 거. 이렇게 하면은 오늘 제품 모두 보여드렸어요. 이번에 그냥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부터 좀 약간 꾸민 듯한 느낌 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까지 가지고 왔던 것 같은데 유월인가? 예, 자라가 또 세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정확하진 않은데 하여튼 그 전에 장바구니 담아놓고 자라 세일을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. 안녕.